나는 오늘 라칸을 했다. 게임은 삼 분 만에 터졌고 우리 팀은 오픈을 선언했다. 나는 더 이상 게임을 할 수 없었다. 너무 슬픈 하루였다. 아니 근데 미드 애니비아네. 애니비아. 아 근데 저거면은 렐도 괜찮기는 한데 이 계정에 렐이 있었나요? 내가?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밴이었나? 두 가지의 빌드가 있어요. 두 가지의 빌드. 하나는 W를 찍고 싸우는 방법과 하나는 E를 찍고 안전하게 하는 방법인데 파이크가 벌써부터 아파 보인다. 음... 그냥 킬 먹을걸. 진작에 먹었으면 됐는데 양보하려 했었는데 괜히 양보했다. 킬 양보 안함. 아니 근데 세트로 일 레벨에 W를 찍었네. E 찍은 것도 아니고. 원딜이 루시안이었다. 주도검이 낫다 그거는 아니고 이거 세트라서 내가 때릴 수 있으니까 한 거죠. 이렇게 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한 것도 있어. 오, 못 잡겠는데. 잡았는데. 아니 헤이스트 사기 캐릭이네. 미드 파이크는 헤이스트지. 근데 이거 라인 푸시 개똥챔 아니냐? 아니 한 입만 줘. 케이크보다 맛있게 한 입 베어먹게. 경험치 혼자 먹나? 너무 서운한데?
뭐야, 뭐야 이게 대체? 이게 어느 티어지? 내가 아이 아니 이게 다이아 일이야? 내가 알던 롤이 아닌데? 아니 내가 내가 보는 시선이 높아진 걸까? 아 근데 보는 시선이 높아졌을 가능성도 있기는 해. 최근에 그마에서 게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거기 시선에 맞춰졌다가 여기 살짝 맛보고 있는 건데 여기 맛이 좀 짙긴 하네. 어떠세다. 마공점으로 왔네.
에이, 갔지. 벌써 갔지.
월성라칸 쓸 바에는 슈렐 쓰는 게 나아요. 굳이 굳이 더 좋은 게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걸 쓸 필요는 없어.
덤벼!
이게 라칸이지.
몸 좀 풀어볼까?
아! 나! 엄마! 이상한 거 봤어 나. 엄마 내 눈.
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?
엄마. 아, 아 진정해야 돼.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적응이 안 되는데? 아니 근데 라칸 라칸 생각보다 좋은데? 캐릭이 되게 맛이 좋다.
준비가 안 됐네.
이게 히트 상품이었네.
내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너무 기대되는데?
히트 상품이야. 상품이 그냥 너무 히트야.
내 춤을
<laughs> 아, 아 진짜 히트 상품이었는데 이거. 아, 맛있는 쉬바나 한입 베어물 수 있었는데 그걸 밀어버렸네?
우리의 마법은 곧 분노지.
아, 히트다. 너무 맛있는데?
진짜 내 취향. 어우,
아우, 너무 달다야. 이건 뭔데 이거. 아, 달아. 그냥 뭐야 이게. 그냥 리그오브레전드 명물이야, 명물. 너무 맛있어.
진지하게 들리가
그냥 히트 상품이야, 히트 상품.
인간들의 약속?
아쉽다.
우린 그걸
아, Q, Q 맞췄으면은 안, 안전하게 그거였을 텐데. 가고일 갈까? 갑자기 가고일 마렵네. 슈렐 가고일 막 탱킹 느낌? 근데 그거 갈 바엔 직회융합 가는 게 훨씬 더 좋음. 지나갑니다.
겨우 저런 녀석들이 날
김푸시 금빛 성광. 부캐니 그걸로 바꿀까? 김푸시 금빛 성광. 어, 그걸로 계정 팔까? 나쁘진 않네. 애니비아 그냥 나쁘지 않아서 그렇죠.
전쟁을 원한 게 아니야.
<laughs> 오, 뭐 이상한 거 날라와요, 선생님.
나 파면 너도 판다고? 나쁘지 않네. 올해는 김포시 금빛 섬광으로 하면 되나? 아, 라칸 너무 좋은데? 삼일화 상대로 라칸 괜찮은 듯? 계정 하나 갈갈 안 해도 되는 게 롤링투유 그, 아 뭐야, 나 계정 하나 어차피 없어. 하면 만들 수 있어. 그냥 만들기만 하면 돼요. 케이크처럼 달달하게 먹으면 돼. 히트 상품이다. 라칸은 사실 캐릭터가 그냥 좋은 게 아닐까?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